말쑥이가 면티 입은 친구가 말쑥입니다. 자신감이 생겨서 스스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친구들 구경만 하고 이틀 이박 삼일, 이박 삼일 동안 혼자 있었죠. 친구들 구경을 하면서요. 친구들이 가까이 오면 으르렁거리고 하더니 오늘 아침부터 스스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요. 선생님을 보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요? 좋다고요? 그렇군요. 좋을 수밖에요. 선생님이 얼마나 예뻐하는데요. 열심히 뛰어다니더니 목이 마르셨군요. 아이고, 한 집에서 와가지고 물도 동시에 먹네요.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주도 그만 선생님 따라다니고 물도 마시고 시원하게 노세요. 박이박이 대박이. 아이고, 대박이 회장님입니다. 회장님 포스는 멋지죠? <laughs> 에이, 친구들 딱 보고 있습니다. 우리 대박이 회장님이 우리 군이군이 장군이도 떡하니 앉아서 친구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고 있네요. 둘리를 좋아하는 친구가 생겼네요. 우리 차유리가 질투를 안 하네요. 어디 갔어요? 차유리. 차유리가 없네요. 차유리가 둘리 좋아하는데 지금 친구를 뺏겼어요. 둘리를. 그 누워서 뭐 하세요, 잭슨이? 그 속에 뭐 있어요? <laughs> 우리 이 토실토실한 다리 좀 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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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소파를 잘 긁고 있네요. 왜 이렇게 시끄러웠어요? 토끼가 토끼처럼 뛰어다닙니다. 꽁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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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녀요. 그래서 엄마가 토끼라고 지었나봐요. 역시 이름을 너무 그럴듯하게 잘 지었네요. 신나게 노느라 정신이 없어요. 말쑥여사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얼떨결에 나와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들어가려고. 오늘 조금 있으면 집으로 돌아간단다. 엄마가 금방 오실 거야. 우리 태희는 밥도 맛있게 먹고 약도 맛있게 먹고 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하는 남녀 커플인데 자꾸 폼의 하쿠가 방해를 하네요. 하쿠도 베리를 좋아한다 그거죠. 베리가 좋다 이거죠. 하쿠도 폼의 하쿠. 폼의 하쿠도 베리가 좋다 그러고 우리 훈이도 베리가 좋다 그러고 물 다 마시기를 기다리고 있네요. 물 얼른 마시라고, 마시고 나면 놀 거라고 기다리고 있나 봐요. 물을 줄 서서 마시네요. 베리 찾아가야죠. 우리 멋진 잘생긴 훈이. 베리가 오늘 힘들어서 피난 왔어요. 훈이도 물을 마시고 초코도 물을 마시고 으르렁거리고 놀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가 볼까요? 삼총사에 우리 코코가 빠지고 토끼가 합류를 했네요. 보스턴 테리어 토끼가 코코 대신에 합류를 해서 삼총사가 되었네요. 우리 코코는 여기 물 마시고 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물 마시고 오는 동안 하쿠가 자리를 차지했단다. 동서남북으로 땡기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동서남북으로 땡기더니 그림 좋았는데 다시 삼총사가 됐네요. 토끼까지 사총사가 됐어요. 뭘 그리 빤히 보고 있으세요? 선생님이 너무 예뻐요. 아, 그만 따라다니세요. 마마보이 두 분. 말쑥이! 이름도 예쁜 말쑥이. 가방 있는데 들어가고 싶다고 거기서 있는 거 알아 알아 알아. 하지만 오늘은 마지막 날이란다. 친구들하고 접촉을 하면서 좀 놀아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른다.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만나기가 쉽진 않지. 엄마가 일이 있어야 호텔에 오니까. 아, 우리 유리가, 우리 유리가 저기 있네. 둘리 옆에. 우리 여기 폼의 초코도 둘리를 좋아하고, 우리 미니핀 유리도 둘리를 좋아하고, 재미나게 놀고 있네요. 오늘 오전 영상은 어디 보자. 우리 똘똘이 왕자님 테이인데요. 우리 테이 아까 물도 마셨죠? 밥도 먹었죠? 약도 먹었죠? 잘 먹었죠? 어, 회장님이 나오셨네요. 안에서 구경하고 있으려니 답답하신 모양입니다. 밖으로 나와서 친구들 보고 있습니다. 노는 것을 보고 있네요. 대박이 회장님이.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재미나게 놀고 있고요. 오늘 오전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밖에 비가 오지요. 아주 무서운 태풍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견주님들도 안전운전 하시고 우리 귀엽고 깜찍한 친구들 데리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